안녕하세요. 지한이 아빠입니다. 오랜만에 지한이 아빠의 투자 잡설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그 서울시에서 지금 밀고 있는 모아주택과 모아타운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모아주택과 모아타운은 서울시장이 이 아주 전폭적으로 밀고 있는 거고, 또 상당히 그 베네핏도 많고 투자의 관점으로 보면 얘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잠깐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모아주택과 모아타운의 기본적인 개념만 설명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관심이 있다 이러면 이제 상세 내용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아주택과 모아타운. 서울시의 새로운 주거, 저층 주거 정비고요. 그러니까 저층의 빌라나 뭐 이런 다세대 주택 또는 단독주택 이런 것들을 정비하는 그것이 바로 모아주택과 모아타운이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의 새로운 전략이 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아주택이라는 것입니다. 보면은 넓이가 그렇게 넓지 않아 보이죠? 그냥 느낌상으로 보면 이 연립주택 한 세네 개, 다섯, 여섯 개 이렇게 통합을 해서 짓고 뭐 지상에 녹지하고 지하에 주차장을 이렇게 만들겠다. 결론적으로 사백오십 평 이하 이를 통합해서 지하 주차장이나 지상 녹지나 저층부의 커뮤니티 시설을 만들겠다라는 거죠. 간단히 얘기하면 뭐 빌라 한 세네 개, 네다섯 개를 통합해서 만들어 보자 라는 게 모아주택이고요. 모아타운의 경우에는 이런 모아주택들, 종류별 모아주택들을 모아서 하나의 타운으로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서울시가 지금 스물한 곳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미. 그 선정된 내용은 뒤에서 좀 설명드릴 텐데요. 그러니까 단독주택의 단지들을 모아서 하나의 주거 환경을 꾸미는 새로 비즈니스. 그게 이제 모아타운이다. 그래서 신축 및 노후주택이 혼재되어 재개발이 곤란한 지역이다. 그래서 삼만 평 이하의 규모고 전체 노후도는 오십 퍼센트 이하다. 전체 노후도를 어떻게 평가하는 것은 뭐 이번 동영상의 범위는 아닐 것 같아서 관심이 있다면 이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념은 이렇습니다. 모아 모아 새롭게 해서 모아주택으로, 모아서 더 적게 모아타운. 캐치프레이즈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즉 모아주택 하나도 가능하고 이런 모아주택이 여러 개 모인 모아타운도 가능하다. 이 모아주택은 총 네 가지 종류로 분류가 되고요. 그것들이 모여져서 모아타운이 된다. 이 모아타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울시가 스물한 곳을 이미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아주택을 좀 보시겠습니다. 모아주택은 자율주택형, 가로주택형, 소규모 재개발형, 소규모 재건축형 이렇게 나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택형은 삼백오십사 평 이하의 삼십육 세대 미만, 작은 규모죠. 이런 규모를 재건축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로주택형은 육천 평 이하 이십 세대 이상, 이 정도의 규모를 새롭게 재건축을 하겠다. 소규모 재발, 재개발형은 역세권 및 준공업 지역을 대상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소규모 재건축형은 삼천 평 미만, 이백 세대 미만을 다시 올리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무슨 혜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혜택은 인허가 기간을 대폭 단축해주고 정부에서 줄 수 있는 비용을 일정 부분 대주고 조합 설립도 굉장히 간단하게 해주고 라는 상당히 이제 파격적인 그런 혜택들이 있습니다. 일단 모아주택 같은 경우에는 보면 자율주택형의 경우에는 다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조합원 지위양도라든지 전매 제한, 재당첨 제한, 초과이익 환수도 적용하지 않는다. 다만 이제 이걸 보면서 생각하셔야 될 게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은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제한을 한다. 이 얘기는 아까 스물한 곳을 지정을 하긴 했는데 아직 조합 설립이 안 된 곳들이 꽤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아직도 투자가 가능하다. 물론 이제 그 가격이 많이 올라갔겠죠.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 주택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하향 곡선을 막 보이기 시작하는 현재 시점, 이런 시점에 오히려 재건축 재개발이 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끝내자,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기 때문에 잘 된다고 하는데요. 기억하셔야 될 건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양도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투자나 실거주 목적으로 사시려면 조합 설립 인가 전에 사야 된다. 아, 뒤에서 보시겠지만 스물한 곳은 이제 가격이 좀 많이 올랐을 거기 때문에 좀 투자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면 나머지 방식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것도 뒤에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이걸 매년 이십 곳을 선정할 겁니다. 선정할 예정이고 조합 설립 인가 이전에는 투자가 가능하죠. 그 권리산정 기준일은 이미 지났습니다만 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그래서 스물한 곳을 지정을 한 것을 보면 대부분 각 구에서 하나에서 두 개 정도씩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상당히 많은 인센티브를 주-, 줘서 재개발을 하겠다는 거죠. 재건축도 하고 그런 개념인데요.
그럼 우리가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느냐? 여기는 이미 결정이 났으니까 아직 조합이 설립되지 않은 곳에 것을 구매한다. 좋은 방안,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요번에 신청을 했는데 떨어진 곳이 여섯 곳이 있습니다. 그 이 여섯 곳이 다음과 같거든요. 도봉구 창동, 마포구, 양천구, 동작구, 송파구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송파구가 두 곳이 떨어졌는데 여기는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이라 사업 추진이 어려울 것 같다 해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노량진동 같은 경우는 정량평가 점수 미달이라고 해서 아마 여기가 신규 빌라들이 꽤 있나 봐요. 그래서 선정이 안 됐고요. 도봉구 창동 같은 경우는 공공재개발하고 모아타운을 중복 신청했기 때문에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투자를 한다면 이 두 곳 중에 한 곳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마포구 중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입니다. 이게 육 호선이 지나고 경의중앙선이 지나고 공항철도가 지납니다. 이게 노선이 세 개가 있거든요. 거기서 걸어 다니기에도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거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네이버 지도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한번 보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입니다. 생각보다 멀지 않고요. 여기에 이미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축구장도 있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시간이 되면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 보시면 이 건너편이 대규모 아파트 단지, 물론 조금 오래되긴 했죠. 그런 단지가 있는 곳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떨어진 곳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곳은 양천구 신정동이거든요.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여기거든요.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이곳입니다. 요곳이거든요. 육십 다시 일. 얘를 지도로 보면 여기에 신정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거리이거든요. 다만 이제 면적이 작다는 이유인데 아마도 요번에 모아타운이 성공하면 이미 신청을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신청이 또 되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시에서 강력하게 밀고 있는 모아타운과 모아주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게 그 각 지자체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걸 지원을 많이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주택을 구입하지 않았거나 실거주로 구입을 할 생각이거나 아니면 투자의 목적으로 생각하신다면 이 모아주택, 모아타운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